못 보던 얼굴인데? 외지인이 올 때가 아니야 여긴.
사람이 계속 죽어나간다는 흉흉한 소문의 저수지. 그 피해자들이 죽기 전 한결같이 목격한 괴이한 현상은
할머니랑 관련된 건가요?
이제 너도 알 거 아니야. 할매 귀신 들려서 자꾸 이상한 일 생기고 죽어나가는 거.
이 모든 죽음의 원인에 저수지 옆 오래된 저택과 그곳에 사는 정체불명의 노파가 있었으니
그러다 올리지 말고 떠나.
혼령이 출몰하는 저수지와 저주 내린 저택.
내 말 명심해.
이 기이한 소문들이 수면 아래 고여있는 그곳은 귀못입니다. 인적 없는 외딴 시골의 저택에 그녀가 찾아온 이유는 이렇습니다.
그 할매 숨겨놓은 다이아 반지가 있는데 그게 자그마치 300억짜리라. 꼭 찾아야 된다.
한때 대부호로 이름을 날렸던 저택 주인의 재산을 노리고 이곳에 위장 취업을 한 것이었는데
노친네 밤잠 없어서 자꾸 새벽마다 돌아다니거든. 좀 횡해. 숙모가 사람을 워낙 못 믿어서 물건들을 잘 숨겨둬.
간병인으로 신분을 조작한 사실 외에 그녀가 숨기고 들어온 비밀이 또 하나 있었죠. 그건 앞으로 그녀가 돌봐야만 할 노파의 상태와 관련된 것으로.
기운도 좋지. 어쩜 저렇게 새끼들 마냥 사고 뭉치실까.
중증 치매로 정신이 온전치 못한 탓에 집안에 아이를 들여선 안 된다는 계약 조건에도 불구하고
다정아.
어린 딸을 몰래 데리고 온 건데요. 가난한 미혼모 처지에 마땅한 직업도 없던 그녀는 이 저택에서 한몫 단단히 잡으려 합니다.
벌써 나왔네. 어머니, 맛있으세요? 그게 뇌 건강에 좋대요. 유기농이에요.
지금 자신이 무얼 하는지 인지조차 못하는 노인을 이용.
아우, 집이 너무 넓고 좋다. 어머니, 이거 비밀인데 제가 여기 오면서 아주 소중한 걸 갖고 왔는데 어디 잘 놓을 만한 곳이 없을까요?
소중한 거?
그런 거 두는 곳 있어요?
이 넓은 저택 안에 값비싼 물건을 두었을 만한 공간을 알아내 다이아 반지를 찾고 이곳을 뜨는 것이 그녀의 목표였죠.
지저분해서 청소 좀 해야겠다. 어머니, 먼저 방에 가 계실래요? 금방 갈게요.
과거 노인이 벌어들인 전재산과 다름없는 보석은 쉽사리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우리 다정이 어디 있을까나?
딸아이가 놀거리를 찾기 위해 뒤적인 의문의 상자.
수영? 여기 재밌는 거 많이 있네. 다정이 앞으로 이 안에서 놀면 되겠다. 우리 이런 거 더 찾아볼까? 찾다가 반짝반짝한 거 찾으면 엄마가 100점 다 줄게. 어때? 괜찮지?
오랜 시간 아이의 출입이 금지된 집안에 보관된 어린아이의 물건들과 이 집에 오고부터 끔찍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딸까지. 이유를 알 수 없는 불길한 공기가 서서히 저택 안을 메우고 있었는데요.
여보세요?
나야, 지낼만 하지? 당부할 거 몇 가지 있어서. 첫째, 아무도 집에 들이지 마. 특히 애들.
그럼요, 사모님. 그럴 일 없어요.
그럼 다행이고.
네.
둘째, 저수지 근처엔 가지 마. 위험하니까.
수많은 마을 사람들이 빠져 죽은 저수지로 인해 악귀가 떠돈다는 괴담을 품게 된 저택에서 딸까지 위험에 빠지는 건 아닌지 그녀는 불안하기만 한데
이쁘다.
다정아.
착하네.
그만 노인에게 아이의 존재를 들켜버리게 된 상황.
다정아, 무서웠지? 어머니, 제 딸한테 지금 무슨 짓 하신 거예요?
딸이라고? 혼자 온 거 아니네?
아무런 소득도 얻지 못하고 이대로 쫓겨나는 걸까.
은희야, 우리 딸이랑 같이 숨바꼭질 할래?
제 딸이라니.
그때 치매기로 인해 그녀의 딸을 제 자식으로 착각하는 노인.
너 이거 어디서 났어?
그 장단에 잘만 맞춰준다면 이 비밀이 새나가는 일은 막을 수 있겠죠.
다정이랑 같이 집에서 하실래요? 저랑 약속 하나만 해요. 사모님 오실 때 따님 얘기하지 않기로. 그럼 숨바꼭질 하게 해드릴게요. 약속한 거예요?
꼭꼭 숨어라.
그렇게 딸아이를 노파에게 맡겨둔 채 다이아 반지를 찾는 데만 온 신경을 쏟는 그녀. 엄마의 관심에서 잠시 밀려난 딸은 홀로 저택을 배회하다 어떤 기이한 현상에 휘말리고 마니 오랫동안 기다렸다는 듯 아이를 노리는 악귀의 존재. 딸과 놀고 있어야 할 노인은 온데간데 없고 저수지처럼 축축한 기운만이 기분 나쁘게 그녀를 감싸는데 무엇에 시기라도 한 걸까? 기괴한 몰골로 그녀를 덮치는 노파. 정녕 꿈이었을까요? 외딴 저택에서 벌어지는 공포를 다루고 있는 영화는
저기 가면 안 돼. 저긴 김옷이야.
참신한 소재와 스토리를 발굴하고자 KBS에서 최초로 시도한 영화 프로젝트 TV 시네마의 일환으로 탄생한 작품인데요.
아, 뭣도 모르는 것들이 왜 겨들어 자꾸 사다를 내고 들여.
위에서 내려다보는 부감샷을 여러 차례 활용하며 이야기의 주무대로 등장하는 장소들의 넓은 공간감을 부각한 촬영법은
자꾸 누굴 찾으시는 거예요?
공포영화의 공식 문법인 저밀도의 공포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인적 없는 커다란 공간에서 주인공이 느끼는 고립감을 강조하고 있죠.
대본을 읽고 좀 무서웠어요. 내용도 무서웠지만 과연 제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워낙 선배님들이 너무 잘하셔서 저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엄마가 그랬는데 죽은 사람 소리가 들리면 그게 그 근처에 있는 거랬어.
그간 공포영화들에서 짧은 등장만으로도 특유의 섬뜩한 눈빛과 목소리로 분위기를 장악해온 배우 허진은
연기자 생활 50년 만에 이렇게 준비를 해본 건 처음이에요.
예쁘네. 겁먹지 마. 넌 누구야?
이번 영화에서 미스터리한 사건들의 중심에 선 인물을 맡아 극 전체의 날선 긴장감을 구축. 이야기가 전개되는 동안 끝없이 관객들의 공포심에 불을 지핍니다.
会被抢走的，不会被抢走的，开门！
불리할 때만 중국어 하시는 거 다 알아요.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치매 증상 때문인지 괴팍한 행동을 일삼는 노인.
지금 해보자는 거죠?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한 기행들은 아이를 향한 이상한 집착과 관련 있어 보였는데요.
죽은 딸이 있었어요. 근데 딸이 죽은 걸 인정 못하고 살았대요. 그래서 자꾸만 다른 아이들을 자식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죽은 딸의 이름이에요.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듯 창고에서 발견한 물건들이 누구의 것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었으니. 어린 딸이 저수지에 빠져 죽은 후로 저택에서 폐인처럼 지내며 모든 사업을 접어버린 노인은 수백억 대의 다이아몬드만을 남기고 모든 재산을 처분했죠.
이거네. 도대체 어디서 있니? 어?
반지에 대한 단서도 잡았겠다. 한몫 챙겨 이 기분 나쁜 집을 하루라도 빨리 떠나려는 그녀. 그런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 집 조카가 할매 재산 찾겠다고 너 같은 외지인들 자꾸 데려오는데 이제 너도 알 거 아니야? 할매 귀신 들려서 자꾸 이상한 일 생기고 죽어나가는 거.
죽는다니.
그제야 이 저택에 왜 아이를 들여선 안 된다는 건지 깨닫게 되는 순간. 한 번 들어가면 누구도 빠져나올 수 없는 죽음의 저수지.
정신 차려.
그 저주의 고리는 오직 이 저택 안에서 끊어낼 수 있으니.
엄마가 금방 찾을게. 조금만 기다려.
이들 모녀는 귀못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